저 입술 봐. 대박. 여기서가 끝인가 봐. 내가 머리를 와도 나도 그냥 내 주의자로. 나는 사인 아직도 하기도 전에 그냥 사인 빨리 하고 정현이가 사인하고. 그니까 나는 아무 얘기도 못해. 다른 멤버들은 다 가기 때문에 오래 얘기했으니까.
진짜 딸기 먹어가지고 이 자신이 탁 나오고.
아, 이뻐. 이쁘다, 심현성.
와, 잘생겼다.
현성아!
심현성!
앞에 좀 봐줘요!
그냥
여길 봐! 여길 봐!
여기!
여길 봐!
여기 초점을! 초점을 흐려봐, 초점을!
초점을 흐려봐.
와, 잘생겼다!
야, 심한데?
영민이 턱선이 조각이다!
영민 오빠! 오빠, 오빠!
영민 오빠!
어, 귀여워.
영민 오빠! 웃지 마!
웃지 말라고!
밥 먹었어요?
오빠 할래!
왜 안 먹었어요?
영민아, 나 고기 먹으러 간다. 고기 먹으러 간다. 와! 사줄게. 한우?
영민 오빠!
영민 오빠 하트 해주세요.
영민이 형! 형!
영민이 오빠 하트 해주세요.
언니 많이 부를 테니까 좀 많이 찍어줘요.
아, 왜 이렇게 잘생겼어요?
야, 나 침대는데 심현성처럼. 오케이. 보인다.
잘생겼어.
네가 더.
잘생겼어!
영민이 감성 존나 좋아해.
영민아, 광대가 터질라 그래!
좋아요?
영민아.
윙크했어!
다시 해줘, 다시.
윙크 한 번 더!
다시.
오, 멋있다!
생겼네.
아, 진짜 너무 잘생겼다, 진짜.
왜 이렇게 잘생겼어?
너무 잘생겼다, 진짜.
이번만
영민 오빠 진짜.
윙크! 윙크! 윙크!
윙크해줘.
현성아, 네가 해줘, 네가!
아, 좀 튕기지 말고 좀 해줘봐. 아, 저것도 귀엽네.
대박이야.
오빠 윙크 좀 해줘요.
현성 오빠! 잘생겼으면 다 오빠랬어. 그러니까 형 오빠야.
핀이
와!
펜에 맞아.
그래도 되겠네.
마술이야?
와, 마술사다!
감쪽 같다! 펜이 짧아 보여! 현성이는 펜이 귀여워 보인다. 와! 마술사다!
아,
현성아, 윙크 한 번만 하면 안 부른대!
먹어, 먹어.
와! 진짜로 먹어라! 진짜로 먹어라!
코 맞아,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.
어설퍼, 어설퍼.
보인다.
그래도 멋있어요.
귀여워!
실수해라, 간다.
매직 콘서트 한번 열으셔야겠다. 꽃받침, 까치!
아, 하나만 해주면 안 하겠다고!
했다, 했다! 야, 봄이잖아! 야, 봄인데 꽃이 피다 말았잖아! 아직 겨울 아니잖아. 봄 다 됐잖아.
영민이요.
정민아! 정민이 섹시하다! 진짠데!
오빠 살짝 좀 펴줘요.
현성아!
아, 아. 에, 에, 에.
목소리 섹시하대! 정민아, 네 목소리가 섹시하대!
내 목소리?
아!
아, 뭐, 말도 안 되는 소리야.
아니야, 하루 이틀 섹시한 게 아니야!
아, 요즘 잠을 안 잤더니 섹시해졌어.
아,
잠겨서 섹시한 거야? <clears throat> 목이 좀 잠겼어요.
야, 잠을 많이 자야 더 섹시해지는 거야!
네, 마이크 하나 주세요.
그냥 내뱉었는데.
네. 아니에요. 저 말투가 원래 이렇잖아요.
되게 야하게 말하는 것 같아요.
현성이도 해봐라!
영민아, 꽃받침!
영민이 꽃받침이 보고 싶어요! 영민이 꽃! 봄인데.
정민이가 할 말이 있는 것 같은데.
나 할 말? 노래 스포 해줄까? 노래 스포? 안 돼, 안 돼, 안 돼.
제대로 해줘요.
노래 스포 해줄까? 노래 스포? 진짜 3초만 불러줄까? 노래 스포 해달래?
정민이가 만든 노래.
알았어요.
영민이 꽃 폈다. 아는 척하니까. 봄이라서 활짝 피었네, 영민이 꽃이.
꽃 구경 안 가도 돼.
여기서 꽃이 다 봤네. <laughs> 여기서 꽃을 다 봤다.
그래.
꽃 구경 안 가도 되겠다.
영민아!
꽃 두 송이 피워보자.
너 불렀어? 불러 먹었어, 신어서?
글러 먹었어?
야, 너 무슨 말이라도 해봐.
현성아, 네가 꽃을 피우면 될 것 같아. 꽃, 꽃. 봄이잖아.
타임 들려줘요. 타임. 듣고 싶어요.
강민 오빠!
아니 마이크 좀 해. 마이크 대고
마이크 대고 불러주면 안 될까?
야, 민우야, 나도 펀치.
자, 잠깐만 조용!
네.
합주기가 됩시다!
안 해.
아, 왜 안 해?
했어, 누나는 했어.
아직 팬사인회가 안 끝난 관계로. 놀아달라고?
네.
뭐하고 놀까?
꽃받침! 들어와, 들어와, 들어와.
아니, 노래 스포까지는 아니고 그냥 잠깐만 뭐 이런 노래도 있다라는 거 요즘 날씨에 굉장히 어울리는 것 같아요.
메인 작곡가 이정민.
평가해 주세요.
네.
어떤 느낌이냐면
너무 많아서.
불러볼게요. 들어봐요. 이따가 부를게, 이따가. 이따가 부를게.
이거 너만 먹지 말고. 아, 그거 말고 이거.
현성아, 교포 좀 흔해. 정민아, 노래를 왜 부르다 말아? 노래를 왜 하다 말아? 정민이가 최고다!
정민이를 보라고 시켜서. 이거. 그래, 넌 너야. 그래.
한번 해줘요. 이거 한번 해봐.